먼저 셀 크기입니다. 알파 일레븐 카본은 small, medium, large가 같은 크기의 셀을 사용하고요. X-large, 투 엑스라지, 쓰리 엑스라지가 같은 크기의 셀을 사용합니다. 음, 참고로 카본이 아닌 일반 알파 일레븐 모델은 small, medium이 A셀, large, X-large, 투 엑스라지가 B셀을 사용한다고 합니다. 제 머리둘레는 오십칠 센티미터고요. M 사이즈와 large 사이즈 중에 고민을 했습니다. M 사이즈와 large 사이즈는 A셀을 사용하므로 겉으로 보기엔 크기가 같습니다. M 사이즈와 large 사이즈를 모두 시착해 보았는데요. M 사이즈를 착용했을 때 볼 부분의 압박이 너무 심해서 입을 벌리기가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조금 더 편하게 착용하고 싶어 large를 선택했습니다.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스펙상으로 알파 일레븐 카본의 무게는 천삼백이십 그램입니다. 실버 mirror shield로 교체를 하고 SENA 십 B를 장착해도 천오백이십 그램밖에 나가지 않습니다. full face 치곤 엄청 가볍습니다. 내피의 촉감이 부드러워서 착용감이 매우 좋습니다. 그리고 요즘은 블루투스 통신 장비가 필수적인데요. 일부 헬멧은 장비를 장착했을 때 귀 부분이 스피커에 접촉되어 귀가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. 하지만 알파 일레븐 카본은 세나를 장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서 장비를 장착해도 착용했을 때 전혀 이질감이 없습니다. 이 부분도 착용감을 향상시키는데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.
통풍은 별로 기대도 안 했었는데요. 에어 벤트를 열었을 때와 닫았을 때의 차이가 확 느껴졌습니다. 열고 달리면 정말 시원합니다. 저는 풍절음에 예민한 편이 아닌데요. 왜냐하면 항상 바이크에 windshield를 올리고 라이딩을 하기 때문입니다. 알파 일레븐 카본을 쓰고 달릴 때도 windshield를 올리고 달렸고 풍절음은 거의 느끼지 못했습니다. 풍절음이 꽤 있습니다. 오십사만 구천 원짜리 헬멧을 두고 가성비가 좋다라고 하면
개새끼야!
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. 다른 브랜드 풀 페이스 카본 헬멧의 가격을 보시면 아하, 정말 가성비가 좋구나 라고 말씀하실 겁니다.